기도에 대해서 같이 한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들어가기 같이 한번 먼저 읽어볼까요? 같이 듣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기도에 대한 많은 명제들이 있습니다. 기도는 내 마음을 말씀드리고 기도를 통해 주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다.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특권이다. 그래서 기도는 통로라고 합니다. 그 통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이 질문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째 시작. 기도의 특권을 주신 이유가 뭘까? 두 번째, 기도에도 수준이 있을까? 세 번째, 기도하는 방법이 있을까? 예. 자, 여러분 대통령 특권 알고 계십니까? 제가 찾아봤더니 한 열 몇 개가 돼요. 와. 제가 한번 몇 개 그냥 이거는 그냥 한번 재미로 들어보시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1년에 연봉이 2억입니다. 네. 그리고 전용 스타일 팀이랄까요? 코디네이터나 이런 전문적인 사람들이 있고, 또 그냥 전용 주치, 그렇죠? 전용 병원이 있고, 그다음에 전속 요리사가 있고, 그다음에 경호원에 따라 붙고, 그다음에 개인 주택을 나라에서 제공을 해주죠. 거기에 평생 병원비 무료, 그다음에 사면권도 있고, 전용 비행기가 지급되고, 그다음에 뭐 법률안 거부권도, 국군 통수권이죠. 가장 중요한 국군 통수권. 자, 근데 뭐 제가 이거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거 알아서 뭐 해요. <laughs> 근데 이거를 이런 특권을 준 이유가 뭡니까, 대통령에게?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그렇죠. 그 특권 누구를 위해서 사용하라고. 만약 이 특권 개인을 위해서 사용하면은 바로 그냥 촛불 들어가죠, 우리가. 그러니까 이런 것들 특권을 준 이유가 국민을 위해서 이 특권을 누리라고 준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기도 특권. 마찬가지로 기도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잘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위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뭐라? 기도라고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기도의 특권을 주신 거예요. 너 기도 가지고 너 그 기도로 너 잘 먹고 잘 살라는 게 아니라 그 기도를 가지고 누굴 위해서? 네, 하나님을 위해서. 그래서 주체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기도는 여기서부터 출발해요. 기도의 주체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는 그 기도를 가지고 우리가 기도를 가지고 내 욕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 거기다 이렇게 한번 적으실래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합니다. 그 뜻대로 진실되이 살아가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를 주셨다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거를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신실하신 대로 살지 않고 다르게 자기 욕망으로 사용한다면 그건 미신되는 거예요. 기도가 미신의 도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우리 기도를 미신처럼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 경우가 되죠. 그렇죠? 기도를 미신처럼 많이 사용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기도에도 수준이 있을까요? 그리고 주승우 선생님한테 여쭤봅시다. 기도 수준이 있을까요? 수준? 기도의 수준? 그래서 이거 언젠가 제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좀 나눴던 이야기긴 하는데, 그래서 오늘 제가 여기 마태복음 8장 있는 거 모두 다 기록하세요 그랬는데, 여러분 아시겠지만 거기에 3명의 등장인물이 나옵니다. 첫 번째 누가 나오냐면, 예, 문둥병 환자가 나와요. 두 번째는 백부장 나오고요. 세 번째는 베드로가 나옵니다. 이거는 여러분 의도적이에요. 마태는요, 마태복음을 기록한 이 마태는요, 의도적으로 이걸 넣었어요. 먼저 첫 번째 누가 등장한 문둥병 환자. 그러면 잘 아시겠지만은 지금은 한센병이죠. 근데 그 당시에는 이 한센병도 불치병이고, 뭐 지금도 좀 그렇긴 하지만, 그렇죠? 심지어는 이 당시에는 이 문둥병은 격리입니다. 지금도 격리하고 있죠. 물론 이제 격리하고 계시지만. 심지어는 이 사람들은 마을로 들어오면 죽습니다. 돌에 맞아 죽고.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그 당시에는 여겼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 문둥병이 뭘 했어요? 용기를 냈어요. 이거는 대단한 용기입니다. 흔히 말해서 에스더와 같이 죽으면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믿음, 이게 믿음이죠, 뭐. 믿음으로 예수님께 나온 거예요. 마을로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들의 그 용기를 보신 거죠. 자, 자기에게 문둥병이 있어요. 기도 제목이 뭐겠어요? 자, 나 내 병 고쳐달라고 기도해 보신 적 있으신 분? 뭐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기도해 봤지. 자, 문둥병 자기가 아프니까는 고쳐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 고쳐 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 예수님의 대답에서 좀 답을 한번 찾아보실래요? 고쳐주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뭐라고 거기다 말씀하셨죠? 오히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의 복음이 막 더 전파되는 때잖아요. 그럼 문둥병인 치유가 받고 이게 소문이 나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왜 예수님은 이거를 막으셨을까요? 너의 지금 그 기도 제목은 자랑할 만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 보시기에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아까 처음에 서도 말씀드렸죠. 지금 이 마태는요, 이걸 의도적으로 지금 기도의 순서를 넣고 있어요. 기도의 수준이 어떤 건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부터 이제 내 기도 제목 하지 마요. 그거는 뭐 예수님 보시기에 자랑할 만한 믿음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보시기에는요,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단지 그냥 제사장에게 가서만, 왜냐면 그 당시에 몸이 치유받았으면 그 제사장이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너가 나았으니까 이제는 마을로 가도 돼. 이런 판단을 제사장이 해요. 근데 그 전에 아무에게도 하지 말라. 저는 이 말이 참 좀 의도가 있다 보았었어요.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지금 포커스를 기도로 본다고 한다면 너의 그 기도의 제목은 간증할 만한 그런 기도 제목은 아니라 이거예요. 하긴 뭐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뭐 한센병 고치고 문둥병 고치는 거는 기적도 아니죠. 뭐 만물을 만드신 하나님이신데. 근데 이제 이거를 순서대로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처음에는 이 문둥병은 자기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예수님께 치료함을 받았어요. 누구의 기도 제목? 자기의 기도 제목이에요. 자, 여기서 멈춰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마태는 의도적이에요. 우리의 기도의 수준이 자기의 기도의 제목에서 멈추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넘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어디로 넘어가냐? 백부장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백부장은 누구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나왔습니까? 여러분 기독해 보셨으면 알겠지만 가족의 기도 제목도 아니에요. 친척의 기도 제목도 아니고요. 누구요? 하인. 그 당시에 하인은요, 계급사회이기 때문에 종은 저 밑바닥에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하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백부장이 또 누구예요? 로마 군인이잖아요. 그 당시에 로마 백부장이라고 한다면 이스라엘에 주둔하고 있던 로마 군인이 6,000명이면 백부장이면 여러분 상위권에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저 하찮은 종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예수님께 와서 기도 요청을 했어요. 그래요, 기도했어요. 예수님 어떻게 해주셨어요? 이것 또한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심지어는 예수님이 그 백부장에게 무슨 말까지 하셨어요? 네. 내가 이스라엘에서 이만한 믿음을, 야, 이거 엄청난 칭찬이잖아요. 지금 마태는 의도적으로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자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왔던 문둥병들. 근데 두 번째는 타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온 백부장. 여기로 넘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세 번째 누가 나옵니까? 베드로의 장모가 나옵니다. 베드로의 장모가 있는 걸로 봐서는 당연히 아내가 있는 거고, 그리고 한 가정에서 같이 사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자, 근데 그 당시에 이 장모가 어떤 병에 걸려 있었냐면 열병에 걸려 있었어요. 자, 근데 예수님께서 그냥 그 베드로 장모의 집에 들어가서 장모의 열병을 고쳐주셨습니다. 의도적이에요. 처음에는 문둥병 개인의 기도 제목, 세 번째 백부장은 타인의 기도 제목, 세 번째는 뭡니까 그러면? 이게 제가 개척했을 때 제게 주신 말씀이에요. 저 그래서 정말 이거 붙들고 살았어요. 이건 의도적이에요. 기도의 제목이. 자, 그러면 이거 그냥 그러면 기도 안 해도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시는 이렇게 말하면은 그럼 베드로가 한 게 뭔데요? 주님과 동행하는 삶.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 사람의 기도 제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기도의 수준이 이렇게까지 가기를 마태는 의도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아까 우리 처음에 기도 제목 나눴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뭐 그냥 내 기도 제목 나누고, 어떤 사람은 뭐 이렇게 얘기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남을, 우리 아까 권사님 문제 누군가의 남을 위해서 한 기도의 제목을 가고. 근데 더 수준 높은 기도는 주님과 동행하는 기도예요. 그래서 이제 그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기도를 제목을 하면 아까 우리 장로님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다 책임져 줄 거야. 그럼 베드로는 자기 장모의 열병이 걸려있는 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요. 그러면 충분히 부탁할 수 있잖아요. 아, 심지어는 예수님이 바로 내 옆에 계신 분이고 내가 제자인데 바로 예수님 옆에 예수님 고쳐주세요. 우리 집에 잠깐 한 번만 들어가 주세요. 좀 고쳐주세요. 말할 수 있죠. 그 정도의 위치 정도인데. 근데 베드로는 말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베드로의 기도 제목을 미리 다 아유, 왜 베드로가 그 마음에 장모의 열병을 고쳐달라는 마음이 왜 없겠어요? 있겠죠. 당연히 있죠. 가족 중에 한 명이 아픈데. 근데 베드로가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다 보니까 예수님이 미리 뭐 하시는 겁니까? 네, 응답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의 수준이 그 한센병, 문둥병 그 사람의 기도 제목에서 수준이 여기까지 올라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문제를 문제 삼지 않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문제 없는 사람이 이 세상에 어디 있어요. 근데 문제를 문제 삼지 않는. 그걸 그냥 아까 말한 것처럼 기도의 주체는 누구? 하나님. 그럼 이제 우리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면서 그 동행하는 기도의 삶을 살면서 그분의 신실하시고 참되신 뜻을 살다 보면 하나님이 뭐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게 뭐냐면 제가 아까 서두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제게 주신 말씀이 주기도문이었어요. 여러분 아까 우리 <laughs> 저는 먼저 말씀하셨지만 그 마태복음 6장에 보면은 그러니까 지금 마태복음 8장이잖아요. 8장이잖아요. 근데 6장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주님의 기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기도는 이런 거야 이야기를 하고 8장에 가서 기도의 수준을 이야기해 주세요. 근데 그럼 기도가 뭐냐? 우리 그 마태복음 6장에서 봤을 때 제가 6장 7절 8절 여러분 여기는 없죠. 예. 마태복음 6장 7절 8절에 보면 여러분 이거 말씀 기억나요? 기도할 때 누구와 같이 이방인과 같이 뭐 하지 말라? 중언부언하지 말라. 왜 이 말이 있는 걸까요? 그 당시에 정말 이방인들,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의 기도 모습을 보니까요. 기도했던 거 또 기도하고, 기도했던 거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뭐 그럴 수도 있어요.
보여주기, 나 보여주기 위한.
근데 이 말씀에서는 그들이 왜 이렇게 계속 중언부언하냐? 내가 믿는 대상이 기도해도 또 안 들어준 것 같으니까 또 기도하고, 또 안 들어준 것 같으니까 또 기도하고, 계속 중언부언한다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그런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로 아느니라. 이게 이방인들의 기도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은 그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예수님 보시기에. 그러니까 너는 이방인들처럼 나 하나님 앞에 내가 못 들은 것처럼 그렇게 계속 기도하지 말라는 말이야. 나는 듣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하죠. 무슨 뭐 그 돌로 만든 그것들이 무슨 들어요. 듣지도 않지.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 그들이 그렇게 말을 많이 하여야 그 신들이 듣는 거라 생각하는데 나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이 나는 들으시는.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다 하시니라.
그리고 나서 이 마태복음 6장 요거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뭐냐면 주기도문이에요. 그럼 너희들 그렇게 중언부언하지 말고 이렇게 기도해 가르쳐 준 게 주님의 기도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이 앞뒤를 따져보면 주님의 기도는 어떤 내용인 것 같아요? 우리가 그냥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 그냥 예배 뭐 마칠 때 하는 그런 뭐 주술 외우듯이 외우는 그런 기도문이 아니잖아요. 뭐 여러분들 그냥 아시니까 이제. 그러면 이 마태복음 6장, 7장, 8장의 이 내용을 쭉 봤을 때 이 중간에 들어와 있는 이 주기도문은 어떤 내용인 것 같아요, 여러분? 너 구할 거 내가 다 알아. 나 다 듣는 하나님이야. 너희 아버지께서 다 아셔. 그러니까 너희는 이제는 이렇게 기도해. 이렇게 기도해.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라.
그렇죠. 아까 처음에 기도를 얘기할 때 우리 기도의 주체가 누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시고 그 기도의 특권의 의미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그 뜻에 맞게 삶을 살아내는 게 기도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방인처럼 기도하지 말고 중언부언하지 말고 그들은 많이 기도해야 듣는다고 생각하는데 나는 듣는 하나님이야. 그러니까 너희는 어떤 삶? 이 주기도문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의 기도문이에요. 그래서 베드로가 8장에서 뭐 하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니까 하나님이 아까 말한 것처럼 나 다 알아. 나 다 듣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베드로가 구하지 않은 기도를 내가 뭐 한 거예요? 내가 다 한 거야. 그러니까 그러면 베드로는 어떤 삶을 산 거예요? 주기도문의 삶을 산 거예요. 주기도문의 내용이 뭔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 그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기 위해서 우리도 이 땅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주님의 기도의 제목을 뭐 하는 거예요? 우리는 살아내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과 뭐 하는 삶이에요? 동행하는 삶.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개척할 때 주셨던 이유가 막 묵상할 때 저도 이제 얼마나 기도 많이 했어요. 하나님 뭐 사람 보내주시고 뭐 해주시고 뭐 해주시고. 그렇다고 아까 말한 것처럼 뭐 내 눈에 확 보여주시고 나타난 것도 아니고. 근데 늘 읽던 말씀인데 갑자기 이 말씀이 6장, 7장, 8장 이렇게 하면서 기도라는 것이 눈에 하나에 보이는 거예요. 아, 그러면서 다시 이 주님의 기도가 다시 새삼스럽게 내 눈에 보이더라고요. 아, 이거는 하나님과 나의 관계 문제구나. 아, 그럼 내가 지금 해야 될 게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에 내가 집중하면 되겠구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까? 여기에 집중하면 되겠구나. 내가 하나님 뭐 주세요, 뭐 주세요, 뭐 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내가 집중하면 하나님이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예요? 아까 우리 말한 것처럼 25절에 가면 6장 25절에 가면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않, 거기에 초점 맞추지 말라 이거예요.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거기에 초점 맞추지 말고 어디에 맞추라는 거예요? 주님과의 동행하는 삶에 집중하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뭐 하겠다는 거예요? 다 이끌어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의 흐름이 이래서 기도의 수준이 여기까지 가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자, 세 번째 마지막 이제 정리합시다. 자, 기도의 수준까지는 갖고 이제 기도 방법입니다. 기도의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분. 자, 첫 번째는요. 어떤 기도냐면 적극적인 저항의 기도입니다. 예. 적극적인 저항의 기도. 이게 무슨 기도냐? 고린도후서 12장 8절. 읽어볼까요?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아, 여기 있었군요. 예. 적극적인 저항의 기도예요. 자기 기도의 제목을 놓고 사도 바울이 세 번씩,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세 번이라는 것이 뭐 그냥 단지 뭐 교회에서 세 번 이 정도의 기도는 아니라는 거죠. 그와 같은 똑같은 기도의 내용을 세 번씩 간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기독교 역사상에 있어서 바울만한 능력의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이 바울이 기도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거기에 응답을 안 해주셨죠. 물론 안 해준 것 자체가 또 어떻게 보면 응답이죠. 예. 그 기도임에 불구하고 그렇죠.
응답하셨네.
응답하셨죠. 예. <laughs>
너 그거 족한 줄로 알아? 이렇게 답해 주셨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근데 바울의 입장에서는 고쳐주지 않았으니까는 이게 응답은 아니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거조차도 하나님은 응답인 거죠. 예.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했지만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치유하시는 하나님이라 한다면 치유하지 않는 것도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렇게 또한 바울처럼 적극적으로 저항으로 기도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두 번째는요. 이것도 참 중요합니다. 고린도후서 12장 7절인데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게 뭐 한 거예요? 그렇게 저항적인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답을 주신 거잖아요. 이 답을 어떻게 들었겠어요? 경청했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 가운데 경청했기 때문에. 자기만 저항으로 계속 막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신지 경청했기 때문에 이 응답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하실 때 또한 어떤 기도가 있어요? 경청하는 기도가 있어요. 흔히 말해서 뭐 그런 목사님도 그런 말씀 하시잖아요. 자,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하고 10분 내내 막 기도하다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고 쑥 가버리는 거야. 그랬더니 예수님이 아, 나 이제 너한테 대답해 주려고 했는데 왜 쑥 가버리냐고. 아, 그런 얘기 못 들으셨어요? <laughs> 응? 시큰 자기 혼자 막 기도하다가 이제 확 가버리는 거야. 아니, 내가 너한테 좀 할 얘기가 있는데 좀 듣지 왜. 응? 너 기도만 하다 가냐고. 응? 그런 뭐 농담 반 진담 반 말씀하시는데, 마찬가지로 이 경청의 기도. 기도 가운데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무엇라고 말씀하신 또한 경청할 수 있는 기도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떤 기도 제목을 놓고 바울처럼 이렇게 어떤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할 때, 이것을 놓고, 이거 내가 이것을 놓고 기도할 때, 이거의 기도의 제목이 아까 우리 주성님 말한 것처럼 내가 원하는 기도 제목인 건지 하나님이 바라보는 기도 제목인지를 경청해야 돼요. 이게 중요해요. 뭐 쉽게 쉽게 얘기합시다. 하나님, 우리 자녀 대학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기도했어요? 그냥 예예요. 근데 이게 내 기도의 제목인 건지 하나님이 또한 하는 기도의 제목인지 이거를 경청을 해야 돼. 자, 에베소서 6장 19절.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사도 바울이 쓴 편지인데 거기에 보면 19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복음의 비밀을 담대하게 얘기하옵소서 할 것이니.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지금 이 에베소서 같은 경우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편지를 쓰는 거거든요. 자, 그럼 저 한번 보실래요? 경청하라는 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성령님의 마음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우리 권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내가 기도하는 이 기도가 성령님이 원하시는 기도의 제목인지 보세요. 사도 바울이 이걸 지적하는 게, 지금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편지 쓰잖아요. 누구에게 쓰냐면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편지를 써요. 사도 바울은 어디 있다고요? 감옥. 그러면 주님 본인이 만약 에베소 성도야. 그럼 기도하면은 사도 바울을 위해서 뭘 위해서 기도하겠어요?
감옥에서 기도하지.
에베소 교인들이 그렇게 기도했어요. 감옥에서 나오게 해달라고. 당연하죠. 당연하지. 근데 사도 바울이 뭐라는 거야? 그렇게 기도하지 말라고. 그건 성령님이 원하시는 기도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경청해서 그걸 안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하지 말고 어떻게 기도하라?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하게만 전하게만 기도해라. 나를 여기 에베소에서 나가게 하지 말고. 왜? 하나님은 지금 나를 여기 로마에 보내셔서 복음을 전하게 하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난 그 사도 바울은 그걸 이제 안 거예요.
근데 그걸 모르는 사람이 기도할 때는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이런 것들이 너무 중요한 거죠. 아, 기도할 때 이게 지금 아까 계속 주제가 나왔지만은 이게 지금 내 마음인 건지 아니면 성령님이 내 안에서 기도해 주셔서 성령님의 기도의 제목을 내가 하고 있는 건지, 그러니까 경청해서 여러분 알으셔야 돼요. 마태복음 16장 22절 여기도 보세요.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이제 겟세마네 가 기도한 다음에 군인들이 와서 예수님 잡아가잖아요. 그렇죠? 그때 베드로가 어떻게 행동했어요? 막았잖아요. 여러분, 제자로서 예수님이 자기 스승이 잡혀가는데 막는 건? 근데 그걸 가지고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그거 하지 말라.
사탄아. 심지어는 사탄아라 그랬어요. 이거 뭐예요? 우리 딴에는 정말 열심히 기도한 것 같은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 기도를 성령에 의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게 너무도 중요한 거예요. 내가 보기에도 잘한 것 같은데 아니야. 이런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아까 우리 권사님과 같이 얘기 나눴던 이 주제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이 기도 제목이 이게 지금 성령님이 원하는 기도의 제목인지, 그렇다면 내 마음이 또한 거기에 함께하게 해달라고. 이게 너무도 중요한 기도예요. 포인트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기도와 말씀이 병행이 돼야 돼요, 여러분. 기도만 아니에요. 기도와 말씀이 같이 병행해서 아까 말한 것처럼 성령님은 말씀을 분명히 생각나게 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할 때 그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과 병행해서 같이 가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뭐 할 수 있어요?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 마지막 하고 마칠까요? 세 번째는요, 묵묵한 순종의 기도예요. 경청하셨어요? 그 다음에는요, 묵묵한 순종의 기도예요. 자, 로마서 9장 20절 시작. 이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이거 여러분 다 아시는 토기장이의 그 비유잖아요. 나를 만드신 하나님, 아까 우리 주기도문 얘기했지만 나를 너무도 잘 아시는 하나님 이끄시는데 거기에 믿고 순종하고 따라가는, 그러니까 기도는 여기까지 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까지 말씀, 오늘 기도에 대해서 뭐 한도 끝도 없이 기도 안 하면 뭐 다 이게 있지만, 여러분들이 아, 이런 기도의 수준도 있고, 아, 이렇게 기도하는 방법도 있구나. 근데 중요한 것은 기도는 말씀과 항상 병행해서 같이 가야 된다는 거, 예, 꼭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잊지 않기를 이제 축복하고 있습니다. 예.